안녕하세요. 수능영어 문장톡톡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쉬워서 안다고 생각하고 넘기는 단어 work를 알아보겠습니다. Work는 제가 오늘 할 내용 외에도 많은 것이 있지만 오늘 다 하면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work의 세 가지 뜻 그리고 구동사로 work on이랑 work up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othing is generally wrong with structuring our consciousness of time in this conventional manner, and it often works well enough. 단어부터 보면 우리가 structuring 하면 structure, 구조화하다 라는 뜻이고요. Consciousness, 이거는 수능에 자주 나옵니다. 의식이란 뜻이고 conventional, 이것도 수능에 자주 나오는 단어예요. 전통적인. 그리고 manner 하면 방법으로 보셔야 됩니다. Nothing is generally wrong. 대체적으로 잘못된 게 없다. 뭐에? 구조화하는데, 의식을, 시간의 의식을 구조화하는데 전통적인 방법으로, 전통적인 방식으로 우리의 의식의 시간을 구조화하는데 대체로 문제가 없다. 그리고 그것은 종종 works well enough. 자, 일하다 아니죠. 그것은 종종 효과가 있다. 여기에서는 효과가 있다라고 work가 쓰였습니다. 다음 예문 보시겠습니다. If it works for your schedule, I can be there in 10 minutes. 자, 여기에 your schedule, 너의 스케줄이 work, 일한다면 여기에서는 work가 일하다가 아니고 되다. 시간이 되다. 당신 일정이 된다면 I can be there in 10 minutes. I can be there. 내가 거기에 갈게. 내가 도착할게. In 10 minutes 하면 많은 학생들이 in, 뭐뭐 안에 해서 10분 안에 라고 해석을 하시는데 in에 주의할 사항입니다. In 뒤에 시간이 나오면 후에 란 뜻이에요. 10분 후에 도착할 수 있어 라는 말입니다. 이 예문은 파나마 운하의 작동에 대해서 나온 글인데 그 일부분을 자른 거라 좀 문맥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문맥 설명을 드렸습니다. Then the upper gates open, upper 하면 위쪽이죠. 윗문이 열리고 and the ship passes through, pass through 하면 통과하다. 그러면 배가 통과됩니다. For downstream passage. 자, downstream 하면 하류예요. 하류를 지날 때는 the process, 과정이 works the opposite way. Opposite 하면 반대의, 정반대의 란 뜻이거든요. 여기에서는 일하다가 아니고 그 과정이 작동한다. 여기에서는 작동하다 라고 쓰였습니다. 자, 이 세 개가 수능에 우선 많이 나오는 세 가지 뜻이에요. 이거 말고도 work의 뜻은 많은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과부하를 위해서 오늘은 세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Work 구동사 두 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work on과 work up 알아보도록 할게요. He continued watching her, wondering what she was working on. 그는 계속해서 그녀를 쳐다봤다. 궁금해하면서 그녀가 무엇을 일하는지가 아니고 work on 하면은 노력하다, 애쓰다. 어떤 일로 무엇으로 그녀가 노력하고 있는지 궁금해하면서. 그래서 work on 하면 노력하다, 애쓰다. 원어민들이 상당히 많이 쓰는 기본 표현입니다. 수능에 앞서서 이거는 평상시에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돼요. 자, 다음 예문 보시겠습니다. 70% of engineers work on maintaining existing products, not making new ones. 자, 70%의 엔지니어는 노력합니다. Maintaining, 유지하다라는 뜻이죠. 유지하는데 뭐를? 존재하는 물건에, 존재하는 상품을 유지하는데 노력합니다. 새로운 ones, 여기에서 ones는 product를 말하는 부정대명사입니다. 우리 부정대명사는 중학교 때 많이 배웠어요. 부정. 여기에서의 부정은 not이 아니죠. 정해지지 않았다. 정해지지 않았다. 우리 뭐 여자를 말할 때는 she, 남자는 he 이렇게 있지만 one은 어떤 것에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부정대명사라고 하고 여기에서는 복수이기 때문에 s를 붙여서 ones라고 한 겁니다. 자, 70%의 엔지니어는 기존 물건을, 기존 상품을 유지하는 데 노력합니다. 새로운 상품을 만드는 데 노력하기보다는. 자, 오늘의 마지막 work up 보겠습니다. Work up, 위로 일하다? 이게 아니고 work up 하면 뭐뭐를 불러일으키다, 뭐뭐를 불러일으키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예문도 수능에 이제 출제된 건데 work up은 흔히 work up the nerve 라는 말로 잘 쓰입니다. Nerve 하면 우리가 신경 이렇게 외우는데 여기에서는 신경이 아니라 용기 라는 뜻이어서 work up the nerve 하면 이거 자체가 용기를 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might even work up the nerve. 나는 용기를 낼지도 몰라. To knock the stupid thing over. Knock over 하면 때려 부시다, 넘어뜨리다 라는 뜻이에요. 공포심을 없애기 위해서 자기가 뭐를 없애는 상상을 하는 글의 일부입니다. 내가 용기를 낼지도 몰라. 그 어리석은 것을 때려 눕히려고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쉬워서 넘기기 쉬운 단어 work의 세 가지 뜻 살펴보았습니다. Work는 일하다만 있지 않습니다. 효과가 있다. 예를 들어 this medicine works. 뭐뭐가 되다. 자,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Does Monday work for you? 월요일에 시간 돼? 월요일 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되다, work에 되다 라는 뜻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작동하다. I don't think the Wi-Fi is working. 와이파이가 작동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효과가 있다, 되다, 작동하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work on, work up 이렇게 두 가지 살펴봤는데요. Work on, 노력하다, 애쓰다. Work up, 불러일으키다. 꼭 기억해 주세요. I am working on a new project. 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노력하고 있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어. 애쓰고 있어. I worked up the nerve to ask her out. Ask out 하면 데이트 신청을 하다 라는 뜻입니다. I work up the nerve. 이거 자체를 기억해 주시라고 했죠? 난 용기를 냈어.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려고. 자, 오늘 이렇게 쉬워서 넘기기 쉬운 work의 뜻 알아봤습니다. 쉬운 단어는 쓰이는 곳이 많기 때문에 알고 보면 쉬운 단어에 여러 뜻이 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뜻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여러분 목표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지셨습니다. You are one step closer to your goal today. Well done, everyone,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